예, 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 어, 밤 일곱 시입니다. 밤 일곱 시인데, 예, 조향, 조향 실린더 로드가 헐거워서 이 로드 베어링이 헐거우면 이 허브 베어링이 다 잡아먹습니다. 그래서 어, 조향, 조향 실린더인데요. 예, 예, 조향, 조향 실린더인데요. 안쪽하고 바깥쪽, 어, 베어링을 교환했습니다. 베어링을 이렇게 이제 베, 베어링을 교환했는데요. 어, 베어링 교환했는데 문제는 이 핀, 이 핀, 어, 안쪽 거는 구리스 초크가 있는데 바깥쪽 구리스 초크가 나갔어요. 그래서 구리스, 구리스 초크가 나갔는데 구리스 초크, 어, 초크를 복원하다 보니까 밤 일곱 시까지 됐네요. 그래서 먼저, 어, 드릴, 어, 오 밀리미터짜리로, 어, 드릴링 합니다. 예. 오 밀리미터짜리로, 어, 오 밀리미터짜리로 예, 오 밀리미터짜리로 드릴이 뚫어지면, 에, 칠 밀리미터, 칠 밀리미터짜리 탭으로, 어, 칠 밀리미터짜리 탭으로 이 탭 작업을 합니다. 칠 밀리미터짜리 탭 작업을 하면, 음, 구리스 초크가, 아, 구리스 초크가 그, 이렇게, 예, 벌투상에 가면 미리수별로 이렇게 세트로 팝니다. 예, 이렇게, 예, 예, 세트로 파는데요. 예, 칠 밀리미터짜리, 예, 예. 칠 밀리미터짜리 구리스 초크를 설치를 했습니다. 예. 에, 이 핀에 구리스 한 방울씩 한 아주 미세하게 주입을 해야 되는데, 이 구리스를 주입을 안 하면 이 핀이 헐거워지고 핀이 마모되고, 핀이 마모되면, 아, 이제 조향 실린더, 예, 이 조향 실린더 어, 로드 베어링이, 예, 이제 헐떡거리죠. 그 헐떡거리면 이게 결국에는 이 허브가 나갑니다. 허브. 예. 예, 허브가 나가요. 예, 허브. 추진 감속 기어가 어, 나갑니다. 그래서 음, 이렇게 엔드 볼도 어, 헐거웠는데 이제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리스 초크, 예, 구리스 초크가 이렇게 외부 쪽은 이렇게 충격에 이게 절손됩니다. 예. 이게 절, 일선, 이게 절손돼 버리면 아주 조그만 건데 이게 절손돼 버리면은 구리스를 주입 못하고 헐거워지고 유격이 커지고 허브가 나가고 결국에는 트랙터가 어, 수명을 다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조그만 거, 에, 구리스 초크, 예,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밤 일곱 시인데도 어, 불구하고 어, 이것은 꼭 해야 되겠다 해서 어, 구리스 초크 설치했고요. 어, 낮에, 예, 크랭크 풀리 안에, 예, 탭이 돼 있던 거 에어로 다 불어내고 소재 다 했습니다. 예, 다, 다 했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어, 흙이 검정 탭이 흙이 한 이런 정도, 예, 바가지로 한 세 바가지 정도, 어, 세 바가지 정도, 어, 파냈습니다. 깨끗이 청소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정도 했으니까요. 어, 이제 제법 추워집니다. 어, 온도가 내려질 겁니다. 그래서, 어, 야간 작업 더 강하게 해버리면 내일 작업에 지장이 있을 것 같아서, 예, 그래서 초크 완료돼서, 음, 간단하게 거치만 하고 오늘 작업은 종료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은 이런 구리스 초크, 예, 이게, 예, 절손되면 다른 허브까지 손상됩니다. 어, 차라리, 예, 로다, 핀 이런 데 구리스는 못 주더라도 이 허브는 꼭 줘야 됩니다. 예, 심심, 음, 강조합니다. 예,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동영상, 동영상 이걸 마치겠습니다.